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쪽제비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챔피언은 다리우스입니다. 왠지 오늘따라 뚝배기를 좀 깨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뚝배기? 왜 이래 이거? 어! 어! 아! 어우씨, 망했네요 우리 팀. 미드 빼고 전부 한 번씩 죽었네요. 그치만 영웅은 난세 속에서 태어나는 법. 진정한 영웅은 고난과 역경을 딛고 일어난다, 사일러스여. 좋았어. 어디 건방지게 다리우스한테 덤벼드나, 다리우스한테. 이제 한 번만 더 기회 잡으면 딸 수 있죠, 플래시로. 어? 지방 갔네. 뚝배기 따겠는데? 이거지! 한 뚝배기 하실래예? 역시 다리우스다. 아, 정글이 좀 많이 말려서 큰일이네요. 그부 저거 우리 레드놀이나? 가져야 되나 또? 에이씨, 가자. 아, 근데 하다못해 버텨야. 이거 여기서 사일러스 잡을게요. 사일러스 잡고 오 스택 유지하면 그부도 딸 수 있어요. 그부 온다, 그부 온다, 그부 온다. 평 더블유 뚝배기! 너도 뚝배기! 한 뚝배기 하실래예! 이것이 다리우스다. 그렇게 많이 드시면 안 돼요. 다이어트 하셔야지. 아니, 뚝배기를 내놓던가. 정글 또 하루종일 안 보이고 미드도 라인 밀어놓고 사라졌죠. 이거 어, 라인 빨리 밀고 빼야 될 것 같은데. 갑자기 덤빌려는 거 보니까 뭐 왔네. 그래, 차라리 나한테 와라. 다른 데 가서 킬 먹는 거보다 내가 조금 귀찮은 게 낫지. 근데 쟤는 어디 갔지? 집 간 건 아닐 텐데. 아, 비겁하게 친구 좀 그만 불러. 아니, 이걸 들어온다고? 너 친구 맞냐?
Hello.
오, 맞네, 맞네, 맞네. 야, 맞냐고 물었자. 많으면 많다고 대답을 해야지. 많으면 많다고 대답을 해야지, 친구야. 어, 질문을 했잖니. 야, 이번엔 네가 나한테 물어봐라. 친구 맞냐고. 나 친구 많다. 나 친구 많다. 알겠나? <laughs> 자, 많이 따라왔죠? 따라왔는데 좀 답답하게 흘러가네. 야, 다 개 아프고. 으아! 으아! 아, 개 허접. 어.
사 대 오인데 무리하죠. 이거 한타 벌어지면 그냥 끝나요.
Nope.
<clears throat> 어, 지금이다. 브금 틀어제비야. 뚝배기.
Nope.
아, 못 끌었다. 그래도 뚝배기. 저거 죽었어요. 한 입만. 트리플 킬. 아이, 너무 사기 챔프잖아. 뚝배기. 다 들어와, 다 들어와. 아, 이거 집가서 템 사와야 돼. 건들지 마. 끝나 이제 집가서 템 사와야 돼. 건들지 마. 란두인 됐어. 됐어. 아주 좋아. 결국 풀템 끝까지 뽑아냈어.